국제 물산업박람회 워터코리아 현수막을 붙이고 있네요. 오늘부터 3일간 물박람회 전시회를 시작합니다. 놀러 들어오세요.
야, 지금 몇 번 꺾은 거야? 와. 야, 이거는, 야, 이거 유튜브 각 나온다, 이거.
미니플렉스 소형, 중형, 케이스 사이즈는 똑같은데 카메라와 케이블 크기가 좀 차이 나네요. 중형, 요거는 소형. 오른쪽 거 19mm, 왼쪽 거는 36mm. 19mm, 36mm. 미니플렉스 내시경은 여기 스프링이 없네요. 19mm는 우리 32mm 배관에 엘보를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야? 아유, 아무튼 많이 탑니다. 개수를 세기도 힘들다. ESH 노즐을 또 이렇게 많이 가지고 나오셨네요. 아, 제가 바빠가지고 영상을 지금 못 찍고 있습니다. 잠깐 틈이 나는 시간에 제가 찍고 있는데요. 어우, 현장에 지금 사람들이 오늘 첫날에 지금 아직 오전이거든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있네요. 방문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아빠손 부스에 엄청나게 지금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현장 판매도 많이 하고 있고 아주 관심도가 높습니다. 우리 또 유명하신 관계자분들도 많이 다녀가셨고, 우리 또 멀리 대전에서, 저도 울산에서 왔지만 대전에서 우리 또 서포트 해주러 오신 분들 고생을 또 해주고 계십니다. 보통 이제 노즐류에 관심이 많으시네요.
저희가 자동으로 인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분의 1은 이거 써?
에코백이
그냥 이걸 써.
네, 어서오세요. 저희 이벤트는 공무원분들만 참여가 가능하오니
언박싱.
언박싱. 독일 미니 초파리.
아, 독일에서 왔어요?
독일.
우와. 야.
8분의 1.
아, 8분의 1.
8분의 1인데 앞에 사이즈하고 분사 각도.
오.
초파리야 가져와봐.
이야. 초파리, ENZ 초파리보다 더 작네요.
그리고 여기가 8분의 1.
8분의 1로. 와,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아유, 제가 잠깐 또 짬을 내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아유, 우리 또 아리따운 여성분들도 우리 또 하수구에 관심을 또 많이 가지고 계신데, 싹뚫어 회원분들도 안녕하세요.
유튜브 나와요?
오늘 또 열일해주고 계신 스태프분들 좋습니다. 아유.
이거 저기 해야 되는데. 물을 뿌려야 되나? 소리 줘.
첫째 날 이제 마감하고 퇴근합니다. 킨텍스는 5시까지 관람을 할 수 있고요. 5시 되어서 지금 이제 정리를 하고 나갑니다. 저녁 먹으러 가야죠. 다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눈이 아프고 너무 힘듭니다.
수상하시는 분은
내일 만날게요. 자, 작년에 이어서 오늘도 탑전자, 올해도 탑전자 제품들을 또 보고 있습니다. 아유.
감기 몸살에 걸려가지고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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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상황입니다. 오늘까지 마무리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 얘도 틀린 건데? 이거 잘못 놀았나 본데? 불량이네.
자, 행사 마지막 날인데도 관람객이 많습니다. 일부러 혼잡한 시간을 피해서 오신 분들 같아요. 조용한 분위기에서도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여전히 아빠손 부스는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많이들 관심을 가지고 주시고 계신데요. 여자분들도 많이 오시고, 여자분들이 왜 이런 데 관심을 가지는지 모르겠어요. 예약 주문도 굉장히 많이 하시고 성황리에 킨텍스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 fM연구소는 몸살 감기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약기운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상다리가 뽑아질 것 같은데?